안녕하십니까, 가온입니다. 이천이십 년 아, 구독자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항상 건강하시고요. 가내 두루 평안하시길 빌겠습니다. 아, 새해에는 어복도 어, 충만하시길 어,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찾아가고 있는 곳은 어, 남양호입니다. 어, 경기권 어, 대표적 간척지 호수죠. 어, 낚시 허가구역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홍원리권하고 북류권의 어, 장안대교권, 요 두 곳을 어, 설명을 해드리러 지금 출발했습니다. 일단 상류에 있는 홍원리권 먼저 어, 가서 살펴보고요. 장안대교권까지 해서 일, 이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예, 남양호 상류 홍원리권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보이시면은요, 어, 좌측으로, 좌측으로는 낚시 허용 구간이 되죠. 금지 제외 구역이고, 오른쪽은, 오른쪽부터는, 어, 낚시 금지 구역입니다. 아, 쉽게 말씀드리면, 어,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고 있습니다. 저 다리에서, 다리를 기준으로 왼쪽 편은, 다리를 기준해서 왼쪽 편은 어, 낚시 허용 구역이고요. 금지 구역에서 낚시를 하시면 과태료를, 어, 물을 수도 있는 경우가 생기니까요. 어, 절대 금지 구역권에서 낚시하지 마시고, 어, 서해안 고속도로 넘어, 넘어 상류권에서, 어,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상류권으로 한번 이동해서, 어, 홍원리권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과 같이 서해안 고속도로 왼쪽 편으로, 어, 진입을 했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홍원리권의 특성은, 아, 수초 발달이 굉장히 발달이 잘 된 곳입니다. 봄 산란기철에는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낚시를 해요. 자, 이렇게 지금은 빽빽한 수초인데 이 수초 안쪽으로 고기들이 산란기 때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쪽 요 자리도, 어, 평상시에는 보면은, 어, 자리가 빠지지 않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여기도 봄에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 다음 직공채비를 이용해서 수초를 좀 걷어내고 직공채비를 이용해서, 어, 많이 낚시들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 위에 보이시면, 어, 다리가 하나 건너편으로 건너갈 수 있는 다리가 있습니다. 거기까지, 음, 포인트가 이러한 수초지대로 인해 똑같은 형성이 돼 있어요. 그 곳곳에 자연적으로 터져 있는 곳, 그런 곳에서 낚시를, 어, 하시면 큰 손맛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마찬가지로 어, 수초 형성이 상당히 잘 돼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 저 위까지 위까지 이런 어, 식의 패턴으로 어, 수초 형성이 돼 있습니다. 이제 직공채비로 인해서 긴데 가지고 이 연안에 앉아서 수초 사이사이에 찌를 세우면 큰 입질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곳입니다. 단점이 될 수 있고 장점도 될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전체적인 수심이 어, 오십에서 육십 그 안쪽으로밖에 어, 나오지 않습니다. 얕은 곳에서 어, 낚시가 가능하냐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고기 잘 나옵니다. 이런 어, 갈대, 갈대와 부들, 그쵸? 이런 사이에 찌를 세우면 어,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곳입니다. 자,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터져 있는 자리인데요. 아, 이런 자리에서는 찌를 세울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열려 있고요. 지금 이거 가끔 낚시를 많이 했던 그런 자리인데, 이렇게 쭉 올라가시면 이런 자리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터져 있는 자리들은 항상 분들이 많이 붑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지금 결빙이 돼가지고 얼음이 잡혀 있는데, 곧 있으면 수로 자체가 결빙이 되면 어, 얼음 낚시, 수심이 얕지만 얼음 낚시도 조용히 정숙을 하고 기다리면 얼음 낚시에서도 멋진 찌올림을 볼 수 있는 그런 수로입니다. 자, 보시면 저 앞에 이렇게 갈대들 나와 있죠? 부들하고 저 사이에 어, 보트를 이용해서 오셔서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보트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겨울에 얼음 낚시 때는 항상 얕지만 저 수심을 노려볼 만한 곳입니다. 패턴이 어, 건너편하고 건너편과 이, 이쪽, 이쪽과 저 건너편이 같은 패턴의 어, 포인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건너편에 있는 모습도 한번 카메라에 담아 보겠습니다. 자, 건너편으로 가서 어, 건너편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류로 올라오면 수로를 건널 수 있는 어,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 포인트의 반대편이 되겠죠? 자, 반대편에 가서 그쪽 모습도 보여드리고 어, 홍원리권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건너편으로 넘어왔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수초 어, 형성이 잘 되어 있죠. 어, 건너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보다는 이쪽 편 쪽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거의 많습니다. 저쪽에서는 논, 논을 건너오기가 조금 거리가 있다 보니까 건너편에서는 조금 어, 낚시하시는 분이 이쪽보다 많지가 않아요. 이쪽은 이 도로변에 차를 세워놓고 짐을 바로 내려서 조금만 지나면 바로 물가 쪽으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쪽에서 낚시들을 많이 하십니다. 포인트는 어, 주로 이 수초, 저 수초 시작되는 저 부분, 저 부분과 끝나는 부분, 요 구간에서 어, 낚시들을 많이 이루어지고요. 어, 똑같습니다.
아까 건너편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낚시 패턴은 똑같아요. 자연적으로 낮아 있는 포켓에다가, 어, 직공채비를 해서 찌를 세우는 분도 계시고, 어, 수초 제거기를 이용한 어느 정도 제거를 해놓고, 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어, 계십니다. 보통 산란기 해빙되고, 어, 삼월 초서부터, 어, 오월 초순까지 딱 두 달간 낚시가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떡붕어하고 토종붕어가, 아, 많이 나옵니다. 씨알은 뭐 여섯 시도 나오고 사자 끝까지, 어, 골고루 낚이는, 아, 그런 곳입니다. 자원은 많이 있습니다. 아, 단 이쪽도 수심이 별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정숙을 요하는, 어, 그런 낚시를 하셔야 되고요. 컨테이너 보이시죠? 건너편에. 저 컨테이너에서, 어, 음식도 팔고 간단한 채비 같은 것도 팔았었는데 지금은 비어있는 상태네요. 아마 성수기가 되면 나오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어, 삼월달부터 오월달까지, 어, 고기가 많이 나온다는 거, 그 점을, 어, 머리에 두시고요. 어, 해빙기가 되고, 어, 봄에 물낚시 시즌에 꼭 한번 찾아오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아, 저는 이쪽에서 얼음이 좀 더 얼면 얼음 낚시를 좀 해볼 생각으로 있는데 올해 얼음이 어쩔려는지, 아, 내심 걱정이 되는데요. 일월 달에는, 아, 한두 번 정도는, 어, 얼음 낚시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자, 남양호, 어, 상류 홍원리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이 편과 건너편, 어, 건너편 낚시가 다 이루어진다는 거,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요. 어, 홍원리권은 이걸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어, 가온붕어낚시티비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고요. 어, 이 편에서는, 어, 남양호 장안대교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
Got me feeling right.